조금만 참아. 내가 다 해결할게. 지금 이 상황들도 원장도 나 믿어줄 수 있지?
구혜선 안재현 커플의 이혼을 둘러싼 공방전이 갈수록 치열해지는 가운데 최근 다시 주목받는 드라마가 한 편 있습니다. 바로 2015년 2월부터 4월까지 방영된 드라마 블러드입니다. 이 드라마에서 만난 안구 커플은 결혼에 골인했는데요. 안재현이 뱀파이어인 의사, 구혜선이 안재현과 케미를 이루는 여의사로 등장한 당시로선 꽤 신선한 소재였습니다. 영화나 드라마 속 장면들로 생활 밀착 법률을 알려주는 씬의 재해석. 오늘은 블러드입니다. 무슨 일인지 슬피 우는 엄마가 갓난아이를 뒷좌석에 태우고 황급히 어디론가 향합니다. 그런데 카시트나 별다른 안전장치가 보이지 않네요. 여기서 컷! 차에 탄 아이가 안전띠를 제대로 매지 않았다면 보호자는 어떤 처벌을 받을까요? 현행 도로교통법에 따르면 자동차의 운전자는 본인뿐 아니라 모든 좌석의 동승자에게 안전띠를 매게 할 의무가 있습니다. 특히 동승자가 영유아라면 유아보호용 장구를 장착한 후에 다시 안전띠를 매야 합니다. 이를 위반하면 도로교통법 시행령에 따라 과태료 6만 원입니다. 태민 암병원의 간담췌 외과장으로 부임하는 뱀파이어 의사 지상. 병원 로비에서 폼을 잡는데 그만 리타 의사와 부딪혀 명품 안경이 부서지고 맙니다. 지상은 항의하려고 하지만 리타는 적반하장으로 잘 좀 보고 다니라며
이것 봐요.
잘 좀 보고 다녀요.
사라지는데요. 여기서 컷! 일상에서 누군가와 부딪혀 이렇게 소중한 자신의 물건이 파손됐다면 과연 법적으로 어떻게 될까요? 이 경우 일부러 부딪힌 게 아니라면 재물손괴죄 같은 형법상의 죄는 묻지 않습니다. 따라서 서로 피해 금액을 합의하고 손해배상을 해주면 되는데요. 만약 합의가 제대로 이뤄지지 않는다면 민사소송 절차를 밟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송은 늘 신중해야겠죠. 지상의 행동 하나하나가 그다지 마음에 들지 않는 리타 교수. 뭔가 따질 듯이 지상을 쫓아가다가 지상이 뒤로 돌자 핸드폰 통화를 하는 척합니다. 이때 진짜로 핸드폰 벨이 울리는 이 난감한 상황. 택배기사가 하필 그때 전화해 집에 사람이 있는지 묻습니다.
지금 집에 없으니까 소화전에 두고 가세요.
리타는 소화전에 두고 가라고 하는데요. 그러자 택배기사는 엊그제 보니까 소화전이 꽉 찼다고 맞장구를 칩니다. 리타 교수는 아예 문 앞에 던져두고 가라고 말합니다.
그럼 문 앞에 던져두고 가세요.
여기서 컷! 이 경우 만약 택배 물건을 분실한다면 법적 책임은 리타 교수와 택배기사 중 누구에게 있을까요? 문 앞에 던져주고 가라고 말한 리타 교수에게 분실 책임이 있습니다. 택배 표준약관에 따르면 택배는 원칙적으로 수령인에게 직접 전달해야 합니다. 하지만 수령인이 장소를 구체적으로 지정했다면 수령에 동의했다고 볼 수 있어 분실 책임은 리타 교수가 지게 됩니다. 이러면 택배 분실에 따른 손해배상도 청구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택배 보관 장소는 신중하게 알려야 합니다. 남편이 너무 고통스러워하자 환자의 아내는 진통제 약을 늘려달라고 합니다.
진통제 약 늘려달라고 간호사 선생님들 못 살게 하셨다고요?
이에 지상은 아내분이 주치의예요 라며 차갑게 다그치는데요.
아내분이 주치의예요?
환자 보호자가 항의하자 계속 이럴 거면 당장 병원에서 나가라고 말합니다.
계속 이럴 거면 당장 병원 나가세요.
여기서 또 컷. 환자 또는 보호자가 의사의 지시사항을 어겼다고 해서 과연 환자를 병원에서 쫓아낼 수 있을까요?
의료법에 따르면 의사는 진료 요청을 받았을 때 정당한 사유 없이 이를 거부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지난 3월 발의된 의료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따르면 환자가 의사의 진료 행위를 따르지 않거나 의사의 진료 행위를 방해했다면 의사가 진료 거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이 법은 시행되지 않아서 의사가 환자 진료를 거부할 경우 법적 소송에 휘말릴 수 있습니다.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신의 재해석이었습니다.